상대 top은 세주아니, 정글은 리신. 이게 세주아니가 좀 많이 세졌어요. 한번 Q인가 E인가? 한번 밀치고 그 다음에 일직선으로 때리는 거 있잖아요. 그거 피하셔야 되는 게, 그거 맞으면은 그 다음 스턴이 들어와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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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맞았어. 어, 대각선으로 쓰네.
내 생각과 같군.
피가 안 나. 도란 방패예요. 지금 이 친구 도란 안 봐도 알 수 있는 게 피 다는 게 도란 방패야. 도란 방패죠. 도란 방패 쿠키 들고 왔고, 지금 이 친구가 이 렙을 어허. 아, 근데 딜이 너무 안 바뀌는데 이거. 넘사벽을 느끼는 게, 이게 도란 방패면은 딜이 아예 안 바뀌니까 딜이 박혀야 뭘 하든가 말든가 하는데 이 렙에 뭘 찍었냐가 중요하거든요. 이 친구.
퍼스트 블러드.
퍼블, 우리 팀 퍼블 먹었죠? 더블 크리장 방마저 대 상승.
아군이 당했습니다.
bottom은 어, 이기고 있네요. 엘, 앨리스님이 top동선 쪽에 리신 있나 없나 한번 봐주고 있네요. 리신이 이쪽에 있네요. 리신이 top 올 생각은 거의 없는 것 같고, 큐더블유이 다 찍어주고, 그 다음에 세주님, 세주아님 견제해봤자 의미가 없는 것 같아. 그냥 서로 반반 가져가다가 다른 라인 봐야 될 것 같아요, 느낌이. 이거 라인 밀다가 슬로우 한번 맞으면은 리신한테 개뚜까 맞아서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gasps> 어, 잠깐만, 피쳤어. 아! 아!
더블 킬.
스턴 맞았어? 왜 그러지? 저거 그냥 잡는다고 생각했는데. 자, 이를 저거 잡았다 생각하고 이를 리신 때렸거든요? 제가 좀 잘못한 것 같은데 느낌이. 이러면은 조심해야 되는 게 이미 한번 터졌잖아요. 그러면 뭐 하려고 하면 절대 안 돼요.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나아요. top, top갱 안 오는 게 좋고, 역갱 한번 더 맞아버리면은 게임이 터지거든요.
내 목적지는 명확하지.
점심에 오신다고 하셨는데 점심시간 벌써 됐네. 아, 시간 빠르다. 그래도 씨에스는 내가 더 많이 먹어서.
내 생각과 같군.
아! 대포 못 먹었어. 대포 못 먹을 때 가슴이 진짜 아프다.
근데 씨에스를 다 놓치네. 그냥 밀어버립시다 이거. 계속 놓치는데 이평으로 먹어버리고.
불을 쓸 걱정 마.
도발하는데 의미가 없어.
남겨줄.
너랑 안 놀 거야. 나 다른 라인 갈 거야.
용사스인은 꿈을 대지 않지.
네, 지금 뭐라 하지? 오므라이스 먹고 있어요.
흠잡을 데 없는 판단이야.
배고파가지고. 어, 견제한다 치고 그냥 Q 정도 깔아놓고 이, 이 이상 하, 하지 않는 게 좋아요. 네, 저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방송을 켜가지고. 집에 갈비가 있습니다. 지금 놀리시는 건가요? <laughs> 지금 갈비가 있는데 지금 안 먹고 지금 말로만 먹을까 말까요?
덤볐다간 피의 대가를 치르게 될걸?
그러니까 먹으면서 봐요. <laughs> 그걸 약 올리면 어떡해. 갈비라니. 앞무빙 치면은 조금 사려야 되는 게 리신이 있을 수 있어서 이 상태로 돌진한 다음에 리신 나타나면 저 죽거든요. 네, 먹으면서 보시면 되죠. 아, 육 렙이네 이 친구. 견제를 하고 싶은데 견제할 맛이 안 나. 이 친구 너무 단단해서. 이거 안 맞아주면 돼. 무빙으로 살짝살짝 피하면 됩니다. 리신 모습이 안 보이는데 지금 아래 동선에 와드가 없거든요. 와드 육 초 남아서 천천히 합시다.
기다린다.
너프 먹었어요? 아, 너프 먹은 것 같지 않은데? 패치 노트에 없던데 이 친구. 어! 맞았어. 자, 딜교환 이거 귀여봐. 야, 세주아니를 지금 한 번씩 툭툭 쳐도 되는데 안 치는 이유가
전략이군.
어디서 라인 프리징을 하려고. 이겼죠? 텔 탈 준비 바로 숨어서 텔 탈 준비해야 돼요.
그래야만 한다면
리신이 지금 top, top 동선 밟았죠? 이러면은 한 오 초 정도 뒤에 보일 거예요. 오 초 뒤에 보일 거라서 주시하면서 안 오네요.
승리가
이 시간이면은 아마 라인 먹으러 갔을 거예요. Q 하나 더 찍고 백 핑 찍는데 왜, 왜 찍는지 모르겠고 일단 찍으니까 백 무빙 해가지고 텔각 봐주고.
내 목적지는 명확하다.
웃지마. 내 게임은 졌어. 어, 뭐야 이거. 아, 깜짝 놀랐네. 뭐죠? 나 그냥 무빙 안 쳤는데 <laughs> Q를 못 맞추는데? <laughs> 이로써 저는 알았습니다. 이 친구가 웃는다? 아, 리신이 왔구나. 오케이. 아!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 콩. 봐요, 이거 데미지 장난 아니죠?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그냥 아, 귀, 무빙 하기도 귀찮고 그냥 그래가지고 그냥 플래시 쓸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Q 맞추면은 큐큐 쓰면은 아, 플래시 써야지 생각하고 있는데 <laughs> 그러니까 선음파는 생각도 안 했다. 예, 스웨인이 좋은 게 그냥 까마귀 뿌려놓고 있어도 파밍이 돼서 그냥 이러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아무것도 안 해도 돼. 아, 근데 아, 이거 리신 왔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큐더블유 맞춰야 되는데 아깝다. 달긴 다네. 근데 저 친구가 템이 없어서 죽죠? 귀찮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플래시 쓸 것도 없이 그냥 죽으시면 됩니다. 이러면 뭐 살려고 발악하다가 스펠 쓰는 것보다 죽는 게 나아요. 집 한번 갔다 오긴 해야 되는데 말하다가 네, 타이밍 늦었네. 텔로 라인 복귀해주고 용 먹고 굉장히 잘하죠. 우리 팀 정글은 이게 정석이죠. top에서 이렇게 죽어도 이 정도만 해도 이제 큰 손해는 안 본다 이거예요. 오자마자 근거리 평타인데 더블유로 어? 잠깐 죽어버리네. 데파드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세주가 집을 갔으니까 텔을 강제해야 되거든요. 텔 쓰라고 빨리 라인 밀어주고 라인 쭉 밀어놓고 어, 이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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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, 아, 음파까지. 어, 큐 두 개 피하네. 잘하네요. 똥똥똥똥. 죽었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뜬뜬뜬뜬.
게임에서 진짜 중요한 건 정글 서폿인 것 같아요. 아, 그쵸. 맵 장악하고 진짜 꾸준일 잡일 다 하는 게 정글러랑 서폿인데 그게 중요하죠. 뭐 라인 날개 운영하려고 해도 솔직히 서포터나 정글이 시야 안 밝혀주고 하면은 운영이 힘들어서 이 친구가 지금 까불러 오는데 딜교환이 절대 안 되거든요. 궁 키고 있으면은. 저는 이거 라인 빨리 밀고 어차피 집 갈 거라서 그냥 이, 이러면은 손해는 아니에요. 아, 잠깐만, 니 티아멧 갔냐? 얘 뭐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티아멧 갔어요. <laughs> 세주아니가 티아멧을 간다고? 신기하네. 요즘 정말 초록색 가던데. 아니 근데 진짜 어!
아군이
<gasps> 나 그냥 그냥 채팅창 읽다가 여기 봤는데 지금 <laughs> 눈속 봤어. <laughs> 마오카이 강화 묘목에 그냥 죽어버리네. <laughs> 개눈석인데? 네. 라인 밀고 또 다른데 갱각 봅시다. 응, 안 죽어. 너만 손해야. 응. 죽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까불면 안 된다니까. 내가 너가 무서워서 살인 게 아니고 더러워서 살인 거야. 너랑 놀아봤자 이득 볼 게 없거든. 근데 너가 공템을 갔으니까 개뚜깝해도 되는구나. 못 싸운다고요. 근데 제가 텔이 없어서 그냥 안 봐도 돼요, 저거. 그냥 터지면 아, 터지는갑다 이렇게 <laughs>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텔이 쿨이면은 어쩔 수가 없어서. 아마 세주가 텔을 썼나? 썼는지 안 썼는지 잘 모르겠네요. 이렇게 세주가 까불면은 따주면 되는 거고.
학살 중입니다.
학살 중입니다. 잘하네요. 미드 갱도 잘하시고. 정글 리신은 핫. 아, 근데 궁이 너무 사기인 것 같아. 진짜 궁 발차기 한번 하면은 답이 없어서. 신발 사주고 여기서 방템 마방 하나 가지고, 그리고 제와드 제와드를 계속 못 사서.
배달도 있고. 아, 그쵸. 도주도 있고 시야도 잘 먹고. 근데 문제는 예전만큼의 이제 명성에서는 많이 떨어졌죠. 리신이. 리신이 옛날에 막 정글러들 상성 없이 다 씹어먹고 다니는 애였는데, 근데 요즘에 다른 정글러들이 너무 핫해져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텔이 없어서 가줄 순 없겠다, 야. 세주, 세주 어딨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미드도 솔킬 따버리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따버리기. 버텨버리기. 죽어버리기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비비면은 내가 이기지. <laughs> 아, 귀엽네. 그래서 저, 저 탱탱 가면 솔직히 더러워서 안 싸우거든요? 근데 딜템을 가서 너무 잘 잡혀, 얘가. 네, 궁 키고 마나 빵빵하면은 그냥 안 싸워주는 게 좋아요, 스웨인은. 그냥 poking해서 피 좀 깎으면서 키-, 한 번에 원콤 내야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그러면은 그냥 비비는 싸움에서는 스웨인 못 이겨요, 절대. 아, 잠깐만, 이거 먼저 갈 필요가 없잖아, 근데.
꿈을 대지 않지.
아니야, 먼저 가자. 아니야, 가지마. 헤르메스 가서 기동력으로 여기저기 후비고 다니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레넥은 어떤가요, top에서? 쓰레, 뭐, 상대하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
난 너보다 다섯 수는 앞서 있다.
그, 기본적으로 일 렙에서 오 렙 구간까지 스웨인이 유리한 게 이를 묻혀놓고 평타를 때릴, 때리던 안 때리던 그냥 이 평을 하던 이만 묻혀놓던 어쨌든 그 친구는 자르고 도륙내기인가? 그걸로 한번 들어오거든요? 그러면 발밑에 Q를 깔고 그냥 평타만 계속 때리고 있으면은 제가 더 이, 그 딜교환에서 이득을 봐요.
전장의 지배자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리고 도망가는데 이, 그 뭐지? 도망갈 때 평타라든가 뭐 W라든가 깔아서 그 뭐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추가적인 딜을 더 넣으면은 확실히 이득을 보고, 그 뭐지? 그 뭐 들어왔을 때 패다가 뭐 빠질 때 못 패면은 그냥 반반 정도? 딜교환 반반 정도? 뭐야 얘? 안 피했죠? W 맞으면 폭딜 들어가. W, W를 피해야지.
그래야만 한다면.
네, 블루 있나 한번 확인해 줍시다. 블루 있네요? 뭐 어떻게 된 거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욕심내다가 죽을 것 같은데? 나는 이게 있지롱.
학살 중입니다.
뾰로록.
해치워라.
지금 플래시도 있고 리신 오면은 둘 다 잡아버리면 돼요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다, 아, 다이브각 보시는 것 같은데 느낌이? 죽었죠?
날뛰고 있습니다.
응? 뾰로록?
미쳐 날뛰고
빨리 나와요. 대포 미니언 놓쳐버리기. 놓쳤나요 제가? 괜찮습니다. 게임, 게임이 거의 기울었는데 대, 대포 미니언 뭐 놓쳐봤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전 블루가 있기 때문에 스킬을 쓰지 않고 그냥 피흡만 할게요. 피흡 보이시나요? 하, 이게 스웨인이죠. 가서 정령 하나 뽑아오고. 게임 애들 거의 다 논 것 같아요. 이 그림이면 애들 보이지도 않고.
내 목적지는 명확하지.
맞아 맞아 맞아. 삼 렙인데 갱킹이 너무 좋아. 그냥 다이브를 너무 쉽게 깔끔하게 치면은 이득을 봐버리니까. 그러니까 <laughs> 그냥 얼탱이가 없죠. 당하는 입장에서 진짜 얼탱이가 없죠.
승리가 기다린다.
그러니까 그래서 사기죠.
명령을 따르도록 하지.
<laughs> 다리 하나를 뜨고 표현이 살벌하시네 저분.
예측된 위험일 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아 맞아 맞아. 빅웨이브 맞아. 아, 진짜 억울한 거 알아요? 그거 다 못 먹으면 진짜 억울하던데. 그래서 빅웨이브 먹으려고 텔을 타면은 또 다이브 쳐.
흠잡을 데 없는
<laughs> 걔 어이없는 상황이지. 이게 무슨 상황이야. 물론 거기까지 각은 잘 안 나오겠지. 항복 나왔네요. 게임이 조금 너무 쉽다 이번 판이. 네, 팔서렌 나왔어. <laughs> 와, 애들.